성적들도 관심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시즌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할 이젠 우승 다툼을 기대하다 보니까 강팀들의 성적이 궁금하고 손흥민이 지난 시즌 특주망을 해버리고 이번 시즌도 득점왕 후보에 올라있기 때문에 토트넘의 라이벌 팀들 손흥민의 라이벌 선수들의 활약 여부가 궁금해 지는 거죠. 과거에 손흥민이 특정한 경쟁을 한다는 건 상상해보지도 못했습니다. 오로지 두 자릿수 득점이라는 타이틀 정도로 만족해 했었죠. 사 그냥 신기할 뿐입니다. 서로 민은 개막전에서 어시스트를 기록 하긴 했지만 득점은 없었습니다. 이 라운드 첼시전에서 과거의 원도 골을 넣었던 것처럼 멋진 골을 기록하게 바라지만 사실 첼시를 상대로 많은 골을 넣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지난 시즌도 경기 당일 실점을 하지 않는 강팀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전반기에는 맨시티, 리버풀과 견줄 정도였습니다. 이번 개막전에 저도 무실점이었죠. 하지만 기회는 있습니다. 첼시는 지난 시즌 홈에서 브렌트 포드를 만나서 강한 압박에 고 전하면서 일 대 사 참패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충격이었죠. 뚜껑은 열어봐야. 하지만 이 라운드는 소름의 특전보다 승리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물론 초능력의 특정이 있다면 승리는 따라오는 공식 있지만요. 사 라이브 아스날이 레스터 시티를 꺾고 이 연승을 달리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경기력도 좋고 십구 기 슈팅이 나오면서 네 골 이상이 나올 수 있을 만큼 아니 그냥 건너 다 했습니다. 정말 미드필더 파티가 부상으로 이탈해 썼기 때문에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할 수 있게 된 듯 합니다. 사. 특히 제주스 영입에 찬사를 보내면서 이번 경기에 이 골 이 어시스트라는 좋은 기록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굳이 까보자면 레스터시티는 로저스 감독이 김민재를 강하게 원했었는데 돈이 없어서 포기하게 되었고 재정적 어려움 때문에 선수 보강도 제대로 못한 채 시즌을 맞이했다 보니 수비가